톰슨 성경 요나 서론 본서는 B.C. 760년경, 즉 지금으로부터 2,750년 전에 북왕국 이스라엘 출신의 선지자인 요나가 기록하였습니다. 요나서는 마치 한편의 소설과도 같은 이야기 중심으로 전개되는 선지서로서, 실제 각종 교회 학교 시간에 얘기되는 성경 이야기 중 제일 인기 있는 이야기 하나입니다. 이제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은 당시 번서의 모대인니누웨 성은 훗날 아스루 제국의 수도가 될 만큼 번역하고 인구도 많은 성읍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수년간 계속된 전염병과 정치적 불안정으로 인하여 니누에는 국가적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누의 성으로 가서 그곳에 있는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회개하라는 말씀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요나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편협한 선민 의식에 빠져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또한 전쟁을 좋아하고 살육을 자행하는 포악한 성읍, 게다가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우상을 숭배하는 니느웨로 가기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여서 받게 될 재앙도 무서웠던 것입니다. 따라서 요나는 이스라엘을 떠나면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도 단절되고 자신이 받은 사명도 무효가 될 줄로 생각하고는 니느외와는 정반대쪽인 다시스로 배를 타고 도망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다에 풍랑을 일으키셔서 가진 시련 끝에 요나를 검푸른 바다에 던져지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물에 빠진 요나를 3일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가두셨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과 하나님의 뜻을 인간이 결코 거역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를 명하시어 요나를 육지로 나오게 하신 내용이 1장과 2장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후 요나는 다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니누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러자 말씀을 들은 니누웨의 모든 사람들이 회개 금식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회개하는 니누웨의 사람들 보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하신 재앙을 철회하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재앙 철회에 또다시 불평을 터뜨린 요나는 니누웨 성박 동편 언덕 위에서 니누웨 성에 재앙이 내리기를 고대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강권에 못 이겨 니누의 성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였지만 니누의 주민들이 자신의 말을 듣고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결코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에 비교할 때 요나의 마음은 얼마나 편협한 것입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방농코를 비유로 말씀하시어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자상하게 깨우쳐 주심으로써 본선은 끝나게 됩니다 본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에 대해 심판하시기보다는 죄인들이 회개를 통해 구원에 이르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십니다. 또한 이방인 즉 현대 불신자들에 대한 우리 성도들의 복음 전파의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요나 제 1장 여호와의 말씀이 아미떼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래시되 너는 일어나 저큰 성읍 니누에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이오빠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선가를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대풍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폭풍이 대작하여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된지라 사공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인하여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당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참컨대이 재앙이 무슨 연고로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고하라. 내 생업이 무엇이며 어디서 왔으며, 고국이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민 줄을 그들에게 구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의 연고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 배를 육지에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까 달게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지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해 바다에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3일3야를 물고기 배에 있으니라. 제 2장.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내가 받는 고난을 인하여 여호와께 불러 아리 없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월의 뱃속에서 부르짖었었더니 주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둘렀을 때 영혼까지 하였사오며 기품이 나를 애웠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었더니 내 기도가 죽게 이르러 싸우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무릇 거짓되고 헛된 것을 승상하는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죽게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죽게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제3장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큰 성읍 니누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누웨로 가니라 니누웨는 극히 큰 성읍이므로 삼일길이라 요나가 그 성에 들어가며 곧 하루길을 향하며 외쳐 가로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물은 대수하고 굵은 배를 입은지라. 그 소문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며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조복을 벗고 굵은 배를 입고 재에 앉으니라. 왕이 그 대신으로 더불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가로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솥대나 양대나 아무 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배를 입을 것이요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로 멸망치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제4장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 스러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이내가 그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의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하십니라 요나가 성에서 나가서 그성 동편에 앉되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 것을 보려 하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농쿨을 준비하사 요나 위에 가리우게 하셨으니, 이는 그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 괴로움을 면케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농쿨을 인하여 심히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농쿨을 씹게 하심에 고 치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쬐매 요나가 혼곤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박롱클로 인하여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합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박농쿠를 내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큰 성읍, 닌 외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